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일어나서 밖을 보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어휴, 어마어마하게 퍼붓고 있죠? 연못으로 출근하려던 비바도 깜짝 놀랐습니다. 펑펑 퍼붓는 눈에 짖고 있는 비바. 와, 역대급입니다. 벌써 쌓인 눈만 오 센티미터는 되는 듯. 서둘러 제설을 하면서 경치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눈이 오면 정말 짜증나는 건 예쁘긴 하다는 것. 온 세상이 하얗게 바뀌고 있어요. 지난해 작업한 울타리에도 눈이 소복히 쌓이고 있습니다. 며칠간 추워지고 있는 날씨로 연못에는 다시 살얼음이 끼기 시작했고요. 근데 오후가 되면서 기온이 올라가자 얼음도 조금씩 녹고 있습니다. 유리온실이 있는 곳에도 펑펑. 겨울에 이렇게 눈이 오면 땅이 흰색 도화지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내년에는 여기다가 어떤 그림을 그릴지 상상을 조금씩 해볼 수가 있어요. 무슨 꽃을 심을지, 공사는 어떻게 할지 손과 머리가 바쁩니다. 애들 먹이려고 가져온 볏짚에도 눈이 소복히 쌓였죠. 입맛 까다로운 식구들은 젖으면 먹질 않기 때문에 가차없이 치워줍니다. 방치되고 있는 이쪽은 무슨 그림을 그려야 잘 그렸다고 소문이 날까요?
신나게 온다. 뭐야? 또 임신한
동물의 집의 문이 열리고 식구들이 하나씩 나옵니다. 오늘 가장 먼저 나온 건 푸들이. 배가 빵빵한 걸 보니까 건초를 많이 훔쳐먹은 듯. 이어서 나머지도 하나둘씩 밖으로 나옵니다. 건초를 분명 많이 먹었을 텐데 또 숨도 안 쉬고 먹는 세 녀석. 태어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은 녀석이 절대 지지 않죠? 아니면 쟤네가 양보를 해주는 걸까요? 어쨌거나 부모 사이에 껴서 일 인분을 톡톡히 가져갑니다.
그리고 있는 듯 없는 듯 이 광경을 구경 중인 암탉. 밥을 다 먹은 양양이 기분이 좋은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합니다. 엉거주춤. 따뜻한 동물의 집과는 달리 밖은 여전히 설원인데요.
눈 많이 오지? 눈 엄청 많이 오네.
일리는 또 뭐라고 뭐라고 떠드는 중. 말이 참 많아요.
뭐 트름한 거야?
트름한 건가? 가물치 연못과는 달리 송어 연못에는 눈도 쌓이지 않습니다. 얼핏 보기엔 다 똑같아 보이는 녀석들. 근데 자세히 보면 눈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부리의 색깔도 다르고 요즘 오리들 사이에는 알력 다툼이 진행 중입니다. 저 녀석 가을에 부화한 수컷인데 일리의 짝을 노리는 중. 일리는 이걸 열심히 막습니다. 다행히도 지난 가을에 부화한 저 오리 두 마리도 닭을 키우고 계시는 구독자분께서 데려가실 계획이에요. 여러 마리가 그렇게 빠지면 당분간은 조용하지 싶습니다. 일 라운드는 일, 이의 승리, 이 라운드 시작. 이번엔 거위들까지 참전했어요. 거위들은 오리들이 서로를 괴롭히는 건 줄 아는지 항상 막더라고요.
짝이 없는 공작이는 혼자 눈만 퍼먹고 있습니다.
뭔지 알고 먹는 거야?
머리 아플 텐데. 밥이 없는 것도 아닌데 눈을 엄청 먹네요.
잘 먹네.
새들은 원래 겨울에 눈을 먹는데 이게 겨울에는 물을 찾기 어려워서 그냥 눈으로 대체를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얘는 근데 한 발자국 앞이면 물이 있는데 왜 눈을 먹는 거죠? 양들 건초 먹듯이 숨도 안 쉬고 계속 눈만 먹어요. 벌벌 떨면서. 자, 저는 다시 제설을 하러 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